너무 멋지지요? 진짜 내가 제일 싫어하는 패션이 됐어.
걷는데 불편하진 않고.
콸콸콸 나오네.
순례길이다, 순례길.
아파. 에스테야의 아침. 봐가지고 지금 쩔뚝이면서 가고 있어.
저 이쪽이죠?
응.
자,
아니 근데 아니 좀 더 위에.
여기, 여기,
어, 위에까지 다 덮어야 될 것 같아.
여기.
어.
너 보면은 그냥 뭐 어디.
부러지네. 엄살 부리는 것 같지?
아니. 그래도 여기까지 온 건 대단하죠. 아니?
근데 이게 그냥 물집이면 걷는데 안에 그 고름 같은 게 찬 것 같아. 그게 그래가지고 눌리면서 엄청 아파.
이제 제대로 치료 안 된 상태에서 걸어가지고 이제 세균 살짝 들어간 거지.
하... 진짜 내가 제일 싫어하는 패션이 됐어. 운동화를 신으니까 엄청 아팠는데 이걸 신으니까 안 아프네?
걷는데 불편하진 않고.
훨씬 편해. 다행이야.
목걸이인가?
어. 어, 이거는 예수 모양인가 봐.
Bah, peut-être une plus, une plus petite, non? T'en as trouvé une, non?
반지는 없네?
그러니까.
Elle était bien celle que t'avais prise tout à l'heure, non?
Cinco, dos mil veintitrés.
그라시아스.
Ahí está.
Muchas gracias. 이라체. 이라체라는 곳인데 여기는 와인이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수도원에 가다 보면은 공짜 와인을 주는 데가 있어요. 오늘 좀 가서 받아보려고요.
저는 이 미션으로 잘 걷고 있습니다. 여기가 그 수도원이에요. 오,
비디오를 찍자. 네.
아,
갑니다.
오, 콸콸콸 나오네. 핥아. 겉에.
어, 이 정도면 됐지?
어, 우리 한 모금씩 해보자. 어때?
맛있어. 밥에 먹으면 딱이다. 맛있구만.
음!
왜 이게 맛없다 그랬지?
술을 안 좋아하시는 분이라서. 그냥 한 말인 듯.
맛있네. 영상 찍었죠?
어.
오늘 순례길이다, 순례길. 술로
순례길이래요.
갑시다.
어이없어.
원래 이렇게 사기가 좀 떨어질 때는 더 파이팅을 해줘야 돼.
화이팅!
파이팅!
오늘도 오르막길이 있어.
이게 당연히 시작이지.
우포스를 신고 오를 예정.
잇몸으로 가고 있다.
나 아까 한국에 가고 싶다고 했는데.
한국 보내줘?
우포스가 있어서 괜찮아, 이제. 아까는 진짜 아파서 가고 싶었어. 이 작은 물집이 이렇게나 아프다니.
앞으로 얼마나 많은 물집이 생겼습니다.
아,
아, <clears throat>
아, 내가 왜 완주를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지. 그 정도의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정말로. 순례길은 고행도 당해보고, 어려운 길도 가보고, 아픔도 참아보고 하려고 온 거 아니겠습니까? 오 일 만에 아프다고 한국에 가고 싶다고. 아니 뭐 여기 놀러 온 거 아니잖아요. 아 뭐 놀러도 왔지만은 당연히 힘들 거라는 건 생각을 하고 왔었어야지. 아, 한국에 가고 싶다고요?
<laughs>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가야 된다. 울고 싶으면 울어도 된다. 그래도 끝날 순 없다. <laughs> 사실 울고 불고 하라고 여기 온, 온 거야.
오은영 선생님 같네. 다 울었니? 이제 할 일을 하자. <laughs> 맛있다.
이거 좀 헹굴까? 물 살짝 넣어가지고.
네? 응? 네? 거기다 닦아 먹어.
음.
맛있네.
봐야 돼. 좀만 더 올려봐. 살짝만. 오케이. 아!
있는 거 말해줘야지. 미안해, 한 컵만 더 써요.
무조건 갈겼다.
아, 한 컵만 더 써요. 하루 하루. 하루 하루. 오늘 이 포도밭을 지나서 계속, 계속 오름길, 계속, 계속, 진짜. 오늘따라 가방이 더 무거운 것 같아. 오빠한테 운동화를 <laughs> 넘기긴 했는데. 아, 진짜. 오늘 그냥 지친다 좀.
오늘 유난히 시간이 지체되네.
어, 괜찮아.
그치.
천천히 가자.
르세라핌이 나에게 힘을 주고 있어. 순례길에서도 힘을 주는 르세라핌.
르세라핌 사랑해요. 가자 사랑해요.
가자, 가자, 최고.
가자!
가자.
아니디디디 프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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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프라자 프라자.
브라자?
<laughs> 프랑스 아저씨. 발걸음이 정말 힘차십니다. 나도 저렇게 힘차게 걷고 싶다. 건강하게 걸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강아지 풀을 꽂아봤어요. 저는 오빠의 강아지거든요. <laughs> 내가 강아지라고. 뭐야. 깨가 진짜 무장 짙어졌네. 음. 귀여워. 이 친구예요. 오빠의 그녀.
어? 마지막 한 시간에 나타나.
<laughs> 그러네?
나를 구원으로 이끌어주고.
그러네. 와, 진짜 선녀네. 옆에서는 <laughs> 개소리만 하고 <laughs> 짜증만 내고 하는데 갑자기 신기루처럼 나타나가지고 선녀처럼 사라지네.
영국의 그대여. 내가 영국을 가겠어. 캠브리지요?
오빠, 그녀한테 먼저 가. 나는 천천히 찍으면서 갈게. 놓칠 수 없잖아. 빨리. 아!
안 아파?
아.
수고하세요. 아, 약간 지금 원숭이 같아. 힘이 없어가지고 그냥 멍청하게 까고 있는 거야, 지금.
누가 바나나를 이렇게 먹어?
맞죠, 완전
아빠. 이제 로스아르코스까지 이 점 팔 킬로미터. 저희가 다음 마을에 가서는 점심을 먹자 했는데 지금 한 세 시간? 세 시간 동안 마을이 없어요. 세네 시간 동안. 마땅히 쉴 데도 없어가지고 아까 돗자리 펴고 주저앉아서 쉬었거든요. 그러니까 에스테야에서 로스아르코스 가는 날은 바가 보이면 무조건 쉬고 마시고 먹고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구간에 대해서는 마을이 안 나오니까 먹을 거, 간식 같은 거 잘 챙겨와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빠 오늘 진짜 힘들었다, 그치?
어. 근데 안 힘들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 난 항상 힘들었는데?
어, 맞아. 아, 근데
아, 근데 효에는 더 힘들었겠다.
그냥 마을로 곱게 가게 두질 않아요. 이 까미노, 까미노 길이 진짜 지랄 맞다고 해야 되나? 오르막 내리막, 오르막 내리막, 오르막 내리막.
신발이랑 신발이랑 거의 다른 거 같아.
제 친구 중에 여군인 친구가 있는데 인진지 양말 이런 거 샀다고 하니까 아, 다 필요 없고 무조건 잡히니까 그냥 각오하라고 했었는데 그 말이 진짜였어. 진짜 힘들었어 오늘. 이제 다 왔대?
어, 다 앞에. 아까 폴 들고 고생했어. 아,
응. 아, 후회통이 시작되나? 무서워?
하고 이런 장면들 그냥 놓치면 나중에 생각나. 우리가 이런 거 보면서 쉬고 생각하려고 온 거지. 마냥 걷기만 하려고 온 건 아니니까. 그래, 가도 돼.
응. 아,
즐기는 거야, 그냥. 이 힘듦도 즐겨버리는 거야. 힘든 건 힘든 거고, 그냥 이 길을, 이 시간에 이 길을 걷고 그냥 사는 거야. 좋은 거지. 남들은 지금 또 치열하게 거의 또 막 스트레스 받으면서 사는데, 우리는 또 여기 와서 좋은 거 그냥 즐기는 거야. 즐겁게 많이 사는 거야.
네.
하루 이틀 하고 가려고 막 그런 인스타용 객기면은
가보라, 한국으로?
어림도 없지.
한국으로 가보라? 하루 이틀은 했잖아요.
그냥 객기에서 끝나는 거야.
아이스 깰게요. 아, 자, 왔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오빠가 고생했지. 오늘 내가 하루 종일 짜증만 내서 미안해.
한 이십팔 일 동안 이제 짜증낼 것 같은데, 이것 또한 나의 몫이겠지.
아니야. 내일부터는 진짜 내가 밝게 갈게, 다시.
고생했습니다.
자, 로스 아르코스.
아,
자. 후, we made it. Well done. 마을에 들어오자마자 동물농장. <laughs> 졸기. 아, 귀여워.
진짜 귀엽다.
어우, 늠름하게 시키네.
멋지다.
야, 나도 닭띠인데.
표정까지도 해야 돼.
어?
긍정적으로 표정까지 보여야 되는 거야.
<laughs> 여기 보고 해줘. <laughs> 이제 출발하는 사람 같아. 아, 이렇게 하나?
어, 너무 많지 않아?
No, por favor, por favor.
You first. <laughs>
No, no. He, he was waiting. I'm fine. No, thank you.
Thank you.
야채를 이거밖에 안 샀었나? 양파만?
응. 버섯 너무 많아서 안 샀어.
버섯을 살걸.
No hace, no hace falta que lo intentéis. Porque el carpintero ya le llama, ya le avisaré que venga. ¿Qué pasa? También estuve cantando ahí, pero yo me fui porque había un...
갖고 나와서 준비를 하자.
En el club de jubilados se celebraba la fiesta del aniversario.
어둡기도 해서.
¿Quién va a decirlo? ¿Quién va a decirlo a Sagrario?
Ya, ya se lo diré, ya se lo diré. Porque hoy le he llamado yo a la patrona de la Sagrario para misión, lo que tiene que hacer.
오늘 진짜 힘들었지?
아, 내일은 더 힘들지.
오늘도 가자.
그냥 하루 지나면 못 셀 때만 생각하고 그냥 하루하루 도전하는.
덕지덕지 발라줘, 덕지덕지.
응. 좀 말리고 가자.
여기는 안 해도 되려나, 이제?
여기도 여기는 진짜 도, 간지러워?
응.
왜 그러나? 와봐. 아니 아니 거기 말고.
여기도.
벌레한테 물린 건가?
아니?